안녕하십니까? 네, 비가 이렇게 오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전을 찾으신 우리 성도님들도 환영합니다. 그리고 오프라인 상으로도 어, 온라인 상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또 주님 앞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인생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사자, 사자성어로 표현을 한다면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어, 희노애락, 기쁘고 노엽고 슬프고 즐겁고. 우리는 살면서 이러한 감정을 느끼며 경험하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기쁘고 즐겁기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안타깝게도 인생은 사람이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희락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마음에는 시기하는 마음과 질투, 분노, 또 우울한 마음, 그리고 이기심과 같은 감정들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이러한 인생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왜 우리는 이러한 감정 가운데에서 우리 인생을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기독교 신앙을 배워 알게 되면서 받아들이기 힘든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니, 그동안 나쁜 행동 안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주지 않으려 하면서 살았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름대로의 선행을 베풀면서 살아왔는데 내가 죄인이라니 도대체 무슨 말인가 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들지 몰라요. 어떻게 생각해보면 사람을 죄인으로 취급하는 기독교가 썩 좋게 보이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성경은 의인은 하나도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하나도 없다라는 말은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도대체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기에 죄인이라고, 죄인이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는 조금 더 높은 차원의 우리의 눈을 들어야 한, 들어야 합니다. 바로 대쟁투의 시각에서 우리가 이 문제를 살펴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기본교리 팔 장 대쟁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약된 기본 신조를 읽겠습니다.
모든 인류는 하나님의 품성과 그의 율법과 우주를 다스리시는 그의 주권에 대하여 그리스도와 사탄 사이에 벌어지고 있는 대쟁투에 관여되어 있다. 이 싸움은 선택의 자유를 부여받은 한 피조물이 자기를 높이려다 하나님의 원수, 곧 사탄이 되었을 때 하늘에서 시작되었고 하늘 천사의 일부를 반역하도록 만들었다. 사탄은 아담과 하와가 죄에 빠지도록 함으로 이 세상에 반역의 정신을 들여왔다. 이러한 인류의 죄는 그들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이그러지게 하고 창조된 세계의 질서를 파괴해서 전 세계적인 홍수 때에 무서운 황폐를 가져오게 하였다. 이 세상은 모든 피조물이 지켜보는 우주적인 싸움의 전장이 되었고 이 투쟁에서 결국 사랑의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옹호받으실 것이다. 이 대쟁투에 가담한 그의 백성을 돕기 위하여 그리스도께서는 성령과 충성스런 천사들을 보내사 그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구원의 길에 서 있는 그들을 지원하신다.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면 어떻게 죄가 이 세상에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불가사의 중에 불가사의는 선악 간의 대쟁투가 하늘에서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 땅이 창조되기 전 하늘에서는 미가엘, 곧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사탄을 상징하는 용과 그의 사자들 간의 전쟁이 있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의 발생은 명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우리는 그 뿌리를 루스벨의 교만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에스겔 이십팔 장 십칠 절입니다. 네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네가 영화로움으로 네 지혜를 더럽혔으며 내가 너를 땅에 던져 왕들 앞에 두어 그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루스벨, 루스벨은 왜 교만하여졌을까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물들 가운데 가장 뛰어났으며 아름다웠고 지혜로웠던 존재가 루스벨입니다. 그는 천사들의 장이었어요.
만일 루스벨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의 지위에 감사해하고 만족했더라면 온 우주는 죄의 그림자도 없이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루스벨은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자신의 지위에 불만족하였고 그로 인해 그의 마음에 하나님과 동등해지고 싶은 그 마음을 품게 됩니다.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과 십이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내가 나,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라고 기록합니다. 천사의 그룹이었던 아침의 아들 계명성인 이 루스벨은 자신이 높아지기를 원했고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자신의 것으로 취하기를 원했습니다. 아주 고귀한 직책을 갖고 있었던 루스벨이 하루 아치, 하루아침에 죄의 구덩, 구러, 죄의 구렁텅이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에스겔 이십팔 장 십이 절과 십오 절입니다. 인자야, 두로 왕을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도장이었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내가 지음을 받던 날부터 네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네게서 불의가 드러났도다. 여기서 두로 왕은 사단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완전하고 가장 아름다웠던 덮는 그룹이었던 이 루스벨은, 이 사단은 높아지고자 하는 교만 끝에 불의를 일으키게 됩니다. 이 사실은 온 하늘과 땅에 너무 슬픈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파란 글자로 슬픈 노래를 지어라고 기록하는데, 한 사람을 잃어버리는 것도 슬픈 일인데 깊은 교제를 함께 나누었던 루스벨의 이 타락이 하나님께 있어서 얼마나 뼈아픈 고통이고 슬픔이었는지 나타납니다. 루스벨이 교만의 마음을 품지 않고 하나님의 품성을 더욱 닮기를 원하고 그분의 사랑을 더욱 나누기를 갈망하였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인류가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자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의 품성입니다. 루스벨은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어요. 그러나 그분의 하나님의 그 품성과 사랑을 닮기 원해서가 아니라 그 하나님의 지위와 권위를 탐하여서 그분처럼 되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루스벨의 교만과 그의 불의가 드러남으로 그는 사탄이 되었습니다. 대쟁투의 서막이 그렇게 시작된 것입니다. 창조주에 대한 반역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 천사장인 루스벨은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하여 홀로 싸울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천사들을 미혹하여서 자기의 편에 가담시킵니다. 미혹함으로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정부에 대한 불신의 씨앗을 품게 만들었어요. 그렇게 하늘 천사 삼분의 일이 그의 반역에 가담하게 됩니다. 그 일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과 구 절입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이것이 죄가 생겨난 기원이며 대쟁투의 시작인 것입니다. 그 기원이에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계신 그 나라, 그 나라에 가고 싶은 갈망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탄은 불의를 일으켜서 그 나라에서 어떻게 해요? 쫓겨나가게 됐어요. 사실 사탄은 하나님께서 계신 그 나라에 함께 살기를 스스로 거절해버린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어떠한 말이, 마음이 자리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에 그 사단이 품었던 교만과 이기심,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 대한 불신이 조금이나마 자리하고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고 그 마음을 버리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의 품성과 그분의 사랑을 깊이 묵상함으로 그분을 더욱 닮아가기를 우리 마음 가운데 그 갈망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선택과 우리의 의지에 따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분과 함께 살 것인가 살지 못할 것인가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여호수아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여호수아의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 그리고 우리의 선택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늘에서 벌어진 대쟁투의 결과로 사탄이 이 땅으로 내쫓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끝나지가 않았어요. 하늘에서 추방된 사탄은 지구에 그의 반역의 정신을 가지고 들어오게 됩니다. 사탄은 말하는 뱀으로 위장한 후에 최초 자신을 타락해, 타락으로 이끌었던 동일한 정신, 곧 내가 하나님과 같아지리라는 그 말로 하와를 미혹하게 돼요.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굳건히 붙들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예수님께서 사탄이 주는 그 시험에서 기록되었으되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였던 것처럼 하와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되 라고 말, 말하면서 불신하지 않고 믿고 의지하였더라면 인류는 현재 어떤 모습이, 모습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었을까요? 여전히 우리도 하나님과 간격 없는 교제를 나누었던 그 아담과 하와처럼 하나님을 보면서 사랑, 기, 사랑의 그 기쁨의 교제를 함께 나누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지 않았을까요? 하와는 사탄의 말에 미혹되게 됩니다. 하나님과 동등하게 될 수 있다는 기대감에 그 사탄의 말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선악과를 따먹고 난 이후에 남편인 아담도 그것을 그에게 주고 그것을 따먹게 돼요. 그렇게 하나님께 대한 불신으로 인류는 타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들은 창조주의 말씀보다 뱀의 말을 더 믿음으로 하나님께 대한 그들의 신뢰와 충성을 저버렸다. 비극적이게도 하늘에서 시작된 쟁투의 씨앗들이 지구성의 그 뿌리를 박게 되었다. 이러한 첫 인류의 타락이 이 세상에 끼친 영향, 그 결과는 무엇일까요?
그 결과로 죄가 세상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관계에 변화가 일어나게 돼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 그리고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가 깨어지게 되고, 반대로 죄와 인간, 그리고 사탄과 인간 사이의 관계가 맺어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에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은혜의 언약을 주셨지만 가인이 자기의 동생 아벨을 살해하는 일이 또 벌어지게 됩니다. 가족 살해, 얼마나 비극적인 그런 상황입니까? 사람이 살면서 힘든 것은 어떤 미래에 대한 걱정, 뭐 굶주림, 뭐 헐벗고 자신이 너무 부족해 보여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사실 곰곰이 잘 생각해 보면 죄로 인해 사랑의 관계가 모두 깨져버렸기 때문이에요. 세상 사람들 모두가 사랑한다면 미래가 걱정될 것이 무엇이며 굶주릴 걱정을 할 필요가 왜 있겠습니까? 서로를 돕고 서로를 위해 사는, 함께하는 그런 세상이 되었을 텐데요. 사랑하는 관계에서 시기, 질투, 이기심의 관계가 어떻게 일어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대쟁투의 문맥에서 세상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의 죄를 슬퍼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나라를 바라고 회복을 꿈꿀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대쟁투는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대쟁투에 우리의 생명이 달려 있어요. 이 대쟁투의 쟁점이 무엇이냐, 무엇입니까? 사탄은 무엇을 중심으로 우리를 계속적으로 공격하고 하나님과 그 사단 사이에 어떤 선악의 대쟁투가 일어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의 나라에는 법이 존재해요. 이 세상에도 법이 없는 나라가 없지요. 만일 그런 나라가 있다면 그 나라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무질서 가운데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죄는 불법 혹은 헬라어 아노미아가 지적하듯이 무법이다. 불법은 하나님과 그분의 정부를 거부하는 데서 생긴다라고 기본교리에서 이야기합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나라의 법을 왜곡시켜서 하나님의 율법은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고 그 율법은 순종이 불가능하며 피조물들의 최선의 이익에 배치된다면서 비난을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율법을 교묘하게 손상시켜서 하나님의 정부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불가능한 것일까요? 사탄은 말합니다. 불가능하다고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온전한 순종이 가능하다고 당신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순종의 삶을 보여주셨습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의심을 갖게 하고자 예수님을 시험하였죠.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셨을 때 어떻게 하셨, 어떻게 하였습니까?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 순종으로 승리를 거두셨어요. 기본교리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한순간의 주저함도 없이 그리고 하나님께 대하여 절대적인 충성을 보이시면서 사탄아 물러가라고 명령하셨다. 그리고 대쟁투에서 가장 효과적인 무기인 성경을 사용하시면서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고 말씀하셨다. 그의 이 말씀으로 싸움은 종결되었다. 그리스도께서는 아버지를 전적으로 의존하심으로 사탄을 패배시켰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승리는 그렇게 할 수 없다는 사탄의 말이 거짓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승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생애를 살 수 있음을 증거합니다. 말씀대로 살고 싶어하는 우리의 마음, 우리의 어떤 바람이 헛된 바람이 아니라는 것이 순종할 수 있음을 가리킵니다. 그것이 가능하다라는 증거가, 좀 더 더 확실한 증거가 무엇이냐면 갈바리의 사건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사탄의 완전한 패배는 갈바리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우주적 대쟁투는 십자가에서 절정에 달하였다. 사탄의 잔인한 취급에도 아랑곳 없이 그리스도께서 사랑과 충성스러운 순종을 나타내심으로 이 세상 임금 사탄의 위치는 손상되었고 그의, 그의 궁극적 멸망은 확실해졌다. 패배한 사탄의 무릎을 꿇게 되는 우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승리하신 우리 주님 앞에 엎드려서 경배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살펴보고 있는 대쟁투의 교리를 아는 것은 아주 중요한, 아주 중요해요. 대쟁투 교리는 세상에 태어난 모든 존재들에게 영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어, 좀 더 구체적으로 네 가지로 정리해서 기본교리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대쟁투 교리는 계속적인 경계 태세를 유지시켜줍니다.
만일 군인이 아무런 전쟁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게 되고 뭐 어떤 경계선에서 보초를 서야 한다면 보초를 서야 하는 그런 필요를 깨닫지 못하고 긴장, 긴장함, 긴장을 하지 않는 가운데 허술하게 근무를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대쟁투 교리를 알고 이해하게 되면 왜 우리가 이 악과 싸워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갖게 돼요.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문제가 무엇이냐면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영적인 싸움은 지금도 치열하게 우리 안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 삶에 영적인 대쟁투가 일어나지 않고 있다면 지금 내 믿음의 상태가 어떠한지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영적인 전쟁은 우리와는 상관없는 먼 세계에서 벌어지는 어떤 한 사건이 아니라 어떤 환, 어떤 환상적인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일어나고 있는 현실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데 천사보다도 못한 우리 인간들이 어떻게 악과 싸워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인간의 능력으로 악과 승리할 수 있는 확률은 영 퍼센트입니다. 승리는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시요 강하고 능한 여호와, 여호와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써만 가능합니다. 사도 바울은 대쟁투 가운데 놓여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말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로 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전신갑주를 입고 우리로 넉넉하게 이기게 하시는 분을 끊임없이 의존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우리를 승리로 이끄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대쟁투 교리는 고난의 신비를 우리에게 설명해 줍니다. 사람들이 힘든 상황에 빠지게 되면, 되면 의문을 갖게 되는데, 어떤 의문을 갖게 되면서 어떻게 되냐면 누군가에 대한 원망으로까지 이어지게 돼요. 뭐 자신을 낳은 부모님에 대한 어떤 원망으로부터 시작해서 자신을 만드신, 자신을 창조하신 하나님께도 자신의 어떤 그 원망을 돌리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간과하는 것이 있어요. 어떤, 어떠한 악이든지 하나님에게서부터 시작되는 것은 없다라는 거예요. 인류가 당하는 고난은 하나님께 그 모든 책임이 있는 것이 아니라 타락한 천사인 사탄이야말로 그 책임을 져야 하는 장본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 대쟁투 교리를 통해서 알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이 대쟁투 교리를 알지 못하게 되면 그 방향성을 잃어버리게 돼요. 셋째로 이 대쟁투 교리는 세상에 대한 그리스도의 사랑의 관심을 우리에게 계시해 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인류를 무척이나 사랑하고 아끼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 이후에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인류를 얼마나 걱정하셨는지 그분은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분께서는 크신 긍휼 가운데에서 악과 싸울 때 사용할 수 있는 모든 가능한 수단들을 우리에게 마련해 주셨어요. 성령을 주셨고 천사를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우리의 승리는 보장되었다. 우리는 미래를 바라보면서 소망과 용기를 가질 수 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주님께서 통제하고 계시기 때문이다. 우리는 우리의 입술로 그분의 구원하시는 사업을 찬양할 수 있다. 네 번째로 대쟁투 교리는 십자가의 우주적 의미를 드러냅니다. 기본교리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인류의 구원은 그리스도의 봉사와 죽으심에 달려 있었다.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의 죄를 도말하시기 위하여 당신의 생명을 버리러 오셨기 때문이었다. 그렇게 하심으로 그분은 사탄이 거짓 비방을 일삼았던 당신의 아버지의 품성과 율법과 정부를 옹호하셨다. 그리스도의 생애는 하나님의 공의와 선하심을 옹호하셨고 하나님의 율법과 정부는 공정하다는 것을 입증하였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에 대한 사탄의 공격이 전혀 근거가 없는 것임을 드러내셨으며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전적으로 의지함으로 죄인들이 매일의 유혹들로 인한 괴로움과 좌절을 딛고 일어서서 죄에 대한 승리의 생애를 살 수 있음을 보이셨다.
만일 대쟁투 교리가 없었다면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는지에 대한 어떤 명확한 의미를 찾을 수 없게 됩니다. 대쟁투 교리를 통해 인류의 구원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품성과 그분의 율법과 정부에 대한 이 사탄의 비방이 잘못된 것임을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어, 마무리를 하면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주사위는 던져졌다. 하늘에서의 대쟁투는 실제로 있었으면, 있었으며 인류는 이 대쟁투에 지금 현재 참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인이고 죽을 날만을 기다리고 있는 나약한 존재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로 십 절에서 이렇게 베드로는 기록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인류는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영적 대쟁투에서 승리를 거둘 수 있습니다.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고 터를 견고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하게 믿고 의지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는 영적인 대쟁투에서 승리를 거둘 수 있게 됩니다. 영적인 대쟁투가 오늘도 우리 안에서 계속적으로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날마다의 그 삶, 그 날마다의 이 선악의 대쟁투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완전한 승리를 거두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